다 같이 합장하십시오. 다 같이 관세음보살을 열 번 같이 하겠습니다. 계속 합장하고 계세요. 원각경 제칠품. 마음이 정정함으로 경계를 보는 능력이 정정하느니라.
보는 능력이 청정함으로 안근이 청정하니라. 안근이 청정함으로 안식이 청정하며 안식이 청정함으로 대상 경계를 듣는 능력이 청정하니라. 듣는 능력이 청정함으로 이근이 청정하며 이근이 청정함으로 이식이 청정하여지며 이식이 청정함으로 또한 대상 경계를 감각하는 능력이 청정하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이루어 더 나아가서는 안이비설신의 또한 그러하니라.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육근이 청정함으로 색진이 청정하며 색진이 청정함으로 성진이 청정하니라. 또한 색성향미 족법도 그러하니라. 자, 내리십시오. 일 년에 겨우 한 번씩인 동지. 동지가 일 년에 두 번 있으면 또한 안 되겠죠? 오늘 동지날 대한민국에서는 온 절에서 팥죽을 써서 대중 공양하는 날입니다. 우리 세존사도 어, 어제부터 불자님들이 오셔서 새알씀이 만들고 새벽부터 열심히 팥죽 쓰는 걸 봤습니다. 에, 동지 팥죽 먹는 날 얘기는 밤낮 들었으니까 아, 그만하도록 하고, 오늘 동지 시간이 몇, 몇 시죠? 와, 우짜, 부처님 말씀은 잘 몰라도 요거는 이렇게 잘 아시고, 와, 대단해요, 대단해요. 어. 저도 몰랐는데 어, 해마다 여쭤보면은 그렇게 잘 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마음속으로 생각하기를 우리 불자님들이 경전을 이렇게 읽으시면 얼마나 잘 아실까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 하고서 이제 경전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시 이십삼 분부터 지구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해가 조금씩 길어진다. 그건 이제 다 아는 얘기인데, 지구가, 지구가 어떤 움직일까, 움직임이 있을까요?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구가 좀 자빠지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이렇게 숙이다가 다시 일어나고, 숙이다가 다시 일어나고, 숙이다가 다시 일어나고. 어쩌면 가만히 할 일도 없고 해서 생각해 보니까 이 지구라는 이 땅덩어리가 신묘하기 그지없어요. 어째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한 번도 틀리지 않고 억천년 동안 그와 같이 움직임이 있을까? 참으로 신기한 일이다. 정말 신기해서 우리 인간으로서는 그 이치를 다 할 수 없더라. 자, 그러니까 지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도 또한 그와 같더라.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강한 사동? 아니면 수영구? 어디서 왔을까요? 우리는 과연 어디에서 왔을까요? 우리는 과연 어디로 갈까요? 이거 모든 과학자들, 철학자들, 종교인들, 기타 모든 사람들이 다 한 번씩 생각해 본 거겠지만은 아직도 모르더라. 과학자라고 해서 아는 것이 아니고 또한 철학자라고 해서 아는 것이 아니더라. 이 도리는 오직 부처님만 아시더라. 그래서 부처님께서 일체서를 다 써놓으셨어요. 그 일체서를 다 써놓은 가운데 가장 대승경경으로 추앙을 받는 경전이 원각경이다. 원각, 둥그런 깨달을 각자. 원만하게 깨달았다. 완벽하게 깨달았다. 여러분들도 가끔 가끔 깨닫는다 그렇게 하죠. 엊그제 어, 서점에 한번 또 갔더니 재미있는 제목의 책이 하나 보여서 사왔어요. 하마터면 깨달을 뻔.
야, 이분이 깨달을 뻔했는데 아직 깨닫진 못하고 하마터면 깨달을 뻔했다. 여러분들 그런 시기가 있었으면 좋겠죠? 하마터면 깨달았으면, 어쩌면 완벽하게 깨달았으면. 사람들은 대도 무문이니 이런 말들을 자주 쓰지만은 대도가 왜 문이 없는 것인지, 또는 대는 뭐고 소는 뭐고 문은 무엇인지 그걸 알면 바로 내 앞길이 보인다. 동짓날이면 오늘 작은 설이라고 옛날부터 그랬습니다. 이제 해, 해가 한 발씩 길어지고 지구가 다시 바로 서니 새 하루 잡은 거겠죠. 천년 전, 이천 년 전에 이미 조상들이 지구가 이와 같이 돌아간다는 걸 다 알아냈으니 참 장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나는 백 번, 천 번 생각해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미 천년 전 성인들이, 이천 년 전 성인들이 다 알아냈단 말이에요. 우리 모르는 거. 그래서 그런 어른들이 얼마나 훌륭하시냐 이 말이죠. 원각경에 보니까 뭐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마음이 청정함으로 경계를 보는 능력이 청정하니라. 이 한마디가 끝난 거죠. 마음이 청정하면 보는 경계가 다 끝난 거예요. 청정해진다. 그럼 청정이 뭔가요? 청정하다는 뜻. 앞과 뒤가 딱 끊어지면 청정해지는 것이고, 망상이 끊어지면 청정해지는 것이고, 시비가 끊어지면 청정해지는 것이다. 앞뒤 경계가 콱 막히면 청정하지 않고 시비를 일으키면 혼탁해져. 이 세계가 얼만큼 혼탁합니까? 왜? 시비 때문에. 옳다 그르다 하는 것 때문에 그렇다. 이 생각이 딱 끊어지면 모두가 청정해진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비 경계가 끊어집니다. 그래서 보는 능력이 청정함으로 안근이 청정하다. 안근이면 눈의 경계, 눈의 뿌리가 근본, 눈이 본다고는 근본이 뭘까요? 여러분들 다 보면 눈이 둘씩 있어요. 왜 둘이 있는, 있는지 아십니까? 하나 고장나면 하나라도 보라고. 얼마나 고맙습니까? 콧구멍이 왜 둘인지 아세요? 하나 고장나면 한쪽으로 숨 쉬라고. 귀가 왜 둘인지 아십니까? 역부여십니다.
중요한 것은 둘씩 있어요. 우리 몸속에도 장기도 중요한 건 둘씩 있어. 그래서 안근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보는 근력이다. 근본짜리다. 마음으로 보는 거죠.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눈은 단지 비춰볼 뿐이지, 거울일 뿐이지 판별을 할 줄 몰라. 그래서 눈을 보는 것을 쫓아가면은 망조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눈 쫓아가지 말라. 귀는 뭐냐? 듣는 이근이 청정하면, 듣는 근본 자체가 청정하면 듣는 모든 것은 다 청정해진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옳은 말을 하면은 그렇게 되고, 옳은 사람이 그런 말을 해도 옳게 돌아간다. 왜? 옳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그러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해도, 옳은 말을 해도 그렇게 돌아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근본이 뭐냐? 뭐냐 하면은 근본이 청정해져야 된다. 이 말이죠. 마음이 청정해지면 듣는 것도 청정해지고 보는 것도 청정해지고 말하는 것도 청정, 일체 모든 것이 다 청정해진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와 같이 중생 등을 위해서 청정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계시다 이 말이죠. 이와 같이 청정함으로 이식이 청정해지고 안이비 설신 의근 모두가 다 청정해진다. 오식 육식이 다 청정해서 몸과 마음이 청정해진다. 가끔 스님들 그럽니다. 스님들이 안부지를 때 그간 큰 스님 법체 청정하시옵니까? 법체가 뭐죠? 법으로 만들어진 몸. 여러분들 법체고, 여러분들 다 법체입니다. 법체. 스님만 법체가 아니라. 어떤 법체? 부처님 법으로 이루어진 몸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 일체 중생들 모두가 다 부처님께서 만들어 놓은 법체야. 이 법체가 청정하냐? 청정하지 않으면 큰일 나죠.